엠비씨 에브리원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시즌투 도순항 엠비씨 에브리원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정현 기자는 이탈리아 국적의 방송인 알베르토 몬디가 자신이 엠씨로 출연 중이자 최근 시즌투를 시작한 엠비씨 에브리원 예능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의 매력을 진정성으로 꼽았다. 알베르토는 십팔 일 경기도 고양시 일산 엠비씨 드림센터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시청자들 은 외국인들이 보여주는 한국에 대한 호기심을 재밌게 봐주시는 것 같다 고 말했다. 그는 사실 독일 친구들, 핀란드 친구들이 나왔을 때는 신나지도 않고 재미도 없어 걱정했는데 반응이 좋더라 며 시청자 들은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진정성 있게 한국을 좋아해주고 한국에 대해 궁금해하는 것을 좋게 봐주신다 고 덧붙였다. 그는 또 시즌원에 비해 시즌투는 조금 더 깊이가 생긴 것 같다 며 수도권뿐만 아니라 지방도 점차 나오기 시작했다. 시즌원과는 다른 새로운 매력이 나올 것 같다 고 강조했다. 엠비씨 에브리원 제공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는 한국에 처음 와본 외국인들의 생생한 한국 여행기를 담은 프로그램이다. 여행 자체의 즐거움과 문화적 차이에서 오는 재미를 동시에 잡았다는 평을 듣는다. 이에 힘입어 지난해 방송한 시즌원은 시청률이 오 퍼센트, 닐슨코리아 유로가구를 돌파하면서 채널 기록을 다시 썼다. 연출을 맡은 문상돈 피디는 프로그램이 여러 시즌을 거듭하게 되면서 안정적으로 자리 잡은 면도 있지만 동시에 신선함이 떨어지는 데 대한 고민도 있다고 토로했다. 그는 처음에는 외국인들이 김치를 먹고 매워하는 것 자체가 재밌는 에피소드가 됐지만 그게 계속되면 재미가 없어진다. 그래서 점점 출연진의 캐릭터를 부각하는 방향으로 가게 된다 고 말했다. 그는 그러면서도 프로그램 특성상 과거에 방송한 것과 비슷한 장면이 나올 수 있는데 다른 출연진이 가서 다르게 반응한다면 그게 방송의 재미라고 생각한다. 점점 특화한 그림이 나올 것이라고 설명했다. 매주 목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방송. lisa 골뱅이 yna 점 co 점 kr 이천십팔 년 유월 십팔 일 십오 시 칠 분 송고.